지금 가장 궁금한 취업의 모든 것, 서울시 채용 라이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강민혁입니다. 제가 굉장히 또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서울시 AI 역량검사 프로그램 운영 기관이면서 어떻게 보면 이 국내 최초로 AI 역량검사를 도입한 기업의 현직자이신 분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와 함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더스 역량센터에서 역량검사 제품 기획하고 있는 조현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 AI 역량검사 어떤 단계로 이루어지고 이제 앞으로 우리가 단계별로 어떻게 좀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차근차근 좀 볼 거거든요.
음.
그 단계에 대한 부분부터 좀 먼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역량검사의 구성을 생각해보면, 역검은 총 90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렇죠.
꽤 시간이 걸린다고 볼 수 있는데, 전체 과정은 크게 성향 파악이 있고, 영상 면접이 있고, 가장 중요한 전략게임, 이렇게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이 성향 파악 단계는 말 그대로 응시자의 성향을 확인하는 건데, 과제가 4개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나 알아보기, 타인 관점에서 나 알아보기, 하나만 선택하기, 여러 개 선택하기, 이렇게 크게 4개의 과제로 구성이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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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영상 면접 같은 경우는 모든 기업에서 필수로 이게 할 수밖에 없도록 설정이 돼 있는 과제가 2개가 있는데, 그게 이제 경험 기반 면접과 상황 면접, 이런 게 있고요.
네. 네. 음. 음. 예, 예. 음.
또 뭐 1분 자기소개나 뭐 실무 면접, 외국어 면접 이런 것들은 이제 커스텀이 가능하도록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네, 네. 음.
전략 게임은 크게 9개의 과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과제를 이제 설명은 이렇게 따로따로 했지만 원하는 과제부터 순서에 상관없이 언제든지 응시를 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계별로 우리가 어떻게 합격할 수 있는지 그런 팁들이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잖아요.
<laughs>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음,
아까 이제 성향 파악에 대해서 뭐 크게 네 가지로 또 구분되어졌다는 말씀 좀 주셨는데요.
음, 네.
그 성향 파악 단계에서는 어떤 팁이 있으면 좀 좋을까요?
약간 성향 파악은 말 그대로 성향을 파악하는 건데요.
네.
자기 진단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그래서 직관적으로 응시하는 데는 전혀 어려움이 없고 특별한 설명이 막 필요하고 그런 건 아닌데요.
음. 음. 네.
이게 약간 인성검사와 좀 비슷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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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름 근데 사실 인성검사와 이 역량검사의 성향 파악은 상당히 다른 검사이거든요.
네, 네, 네.
인성검사는 또 아마 잘 아시겠지만 이게 기본적인 관계를 잘 할 수 있는가 이런 걸 측정하는 검사이기 때문에 한 선을 넘기만 하면 뭐 합격하는 그런 개념이지 않습니까?
음. 음. 네. 네. 음.
그런데 여기서 역량검사의 성향 파악은 그런 고성과자들의 특성, 이 각 기업마다 우리 회사의 고성과자들의 특성을 입력을 하고 거기에 얼마나 유사한지 혹은 또 내가 좀 더 보고 싶은 역량에 좀 가중치를 부여한다거나 이렇게 해서 정답이 있는 개념이 아니고 얼마나 우리 조직에 딱 우리 기업에 핏한 사람인지를 확인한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쵸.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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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인 문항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쵸.
120몇 문항이 있는데 그 문항의 전반적인 패턴을 보고 이게 파악하는 거기 때문에 정답이 있는 게 아니고 솔직하게 응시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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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조직생활이고 대인관계적인 측면, 물론 고성과자들도 어떻게 보면은 좀 왠지 이렇게 사회생활 잘할 것 같다라는 그냥 막연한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요. 그럼 자연스럽게 굉장히 긍정적인 답변을 선택하면 좀 유리하지 않을까, 그런 경우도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도 강의를 많이 해보면 그런 질문들 많이 하십니다. 다 긍정적이게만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네, 네, 네.
그런데 사실 정말 그렇지 않다. 이 고성과자들이라고 해서 모든 게 다 좋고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이고 항상 진취적이고 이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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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다 긍정적인 것만 선택을 하면 이 설계가 돼 있는데 뭔가 신뢰 불가, 긍정 편향 이런 식으로 이게 뜨도록 설계가 돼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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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내부적으로 검증을 많이 해보는데 딱 좋은 것만 다 체크를 하는 경우하고 솔직하게 체크하는 경우하고 실제로 뭐가 더 유리한지 이런 것들로 저희가 많이 해보는데 그냥 솔직하게 체크하는 게 좋은 경우가 실제로 더 많다.
네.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윤리적으로 그런 게 좋다라는 게 아니라 실제로 솔직하게 체크하는 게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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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음은 영상 면접입니다.
<laughs>
<laughs> 이 영상 면접에서 어떤 점을 좀 신경 쓰면 좋을까요?
영상 면접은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디테일한 질문들을 많이 주세요.
네. 네.
어조는 높은 게 좋다고 하던데, 또 말은 조금 빠른 게 느린 것보다 좋다고 하던데, 그리고 눈을 깜빡이면 안 된다거나, 역량검사의 영상 면접에서는 음성과 영상을 분석한다.
네. <laughs> 네. 네. 눈을 1분에 몇 번 깜빡이나. <laughs> 음. 음.
그리고 내용은 평가하지 않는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음성을 분석하니까 말하는 속도나 높낮이 이런 것들 평가가 들어갑니다.
네. 음.
그리고 영상을 분석하니까 밝은 표정 이런 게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내용은 분석하지 않기 때문에 부정적인 단어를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음. 음.
상관은 없지만 이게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게 이렇게 녹화된 화면을 실제 면접관이 오프라인 면접하기 전에 다 확인을 한다.
음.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상한 얘기를 하면 안 되겠죠.
음. 그쵸.
네, 그렇고요.
음.
근데 이런 것들을 그래서 저희가 그러면 음성과 영상을 분석하고 내용을 분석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준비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일반적인 대면 면접을 준비하는 것과 똑같이 준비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음. 음. 자, 좋습니다. 이 전략게임, 요거 이제 여러분들 굉장히 질문 많이 주실 것 같아요. 저도 몇 번 유튜브에서도 봐보고 실제로도 해봤는데 이게 은근히 <laughs> 이게 쉽지도 않을 뿐더러 이걸 갖고 나를 어떤 걸 평가하려는 거냐, 약간 이런 부분도 고민이 좀 될 텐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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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 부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음.
크게 현실적으로 도움되는 걸 말씀드리면 아마 응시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조금 역량검사 게임들을 보면 좀 쉬운 게임이 있고 이게 좀, 아, 이게 진짜 어려운데?
네네네. 음, 음, 네.
이거 어떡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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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좀 어려운 게임이 있습니다. 보통 많이 어려워하시는 게임은 도형 회전하기 게임이랑 마법약 만들기 요런 게임들 어려워하시는데, 이게 데이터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어려운 게임들을 조금 초반에 응시하는 게 좋다, 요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음. 네, 네, 음,
이게 데이터를 보면 후반으로 갈수록 역검이 좀 길다 보니까 집중력이 많이 떨어져서 조금 점수가 하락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쵸. 음,
그래서 좀 어려운 게임일수록 앞부분에 응시하는 게 좋다.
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역검이 길다 보니까 이건 뭐 팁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중간에 쉬어가기 기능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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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쉬어가기 기능을 실제로 많이 활용해 주시는 분도 있지만 기능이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도 있어요.
네.
근데 충분히 시간을 많이 써도 괜찮으니까 쉬어가기 기능을 많이 활용을 해서 실제 역검은 컨디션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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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AI 역량 검사를 시작하기 전에 어떤 것들을 또 준비해야 되는지 이 부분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아마 가장 궁금해하실 게 가장 준비라는 게 결국 잘 보는 방법 이런 거잖아요.
네. 네, 네.
어떻게 하면 역검을 잘 이게 문제 없이 잘 응시할 수 있을까, 이런 게 궁금하실 텐데, 사실 역량검사는 다른 막 지필 시험들처럼 지식이나 이런 걸 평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한다고 해서 점수가 드라마틱하게 오르고 이렇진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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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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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다만 이게 게임이 있다 보니까 또 약간 이 툴 자체가 좀 생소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익숙해지는 건 필요하다.
네, 네, 네. 음,
그래서 반드시 한두 번 정도는 연습을 하는 게 좋다.
그쵸. 음,
연습할 수 있도록 저희가 잡다라는 사이트에서 월 5회는 무료로 응시하실 수 있고 결과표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지금 하고 지금 네, 서비스가 되고 있습니다.
음, 어, 네. 네, 네, 네. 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되고 있죠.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잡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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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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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잡다에서 응시하실 수 있고 결과표도 볼 수 있다. 그래서 꼭 실전 응시를 한두 번 먼저 하시고 최종 기업에서 주는 링크를 통해서 응시를 하는 게 좋다.
네, 음,
그리고 저희가 만들어 놓은 콘텐츠들도, 응시 관련 콘텐츠들도 꼭 확인을 먼저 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다.
음, 음. 서울시에서 지원해주는 모의로 또 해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잖아요.
아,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활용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서울시 취업 라이브는 한 달에 한 번, 두 번째 화요일 오후 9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다음 달에도 더 알찬 취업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강민혁이었고요. 마이다스 IT 자인원 역량센터의 조현찬 프로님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안녕!